2번 김문수 기호 2번 김문수.
저는 이렇게 방탄조끼를 안 입었어요. 이 안에 아무것도 입었지 않았는데 어떤 사람은 방탄조끼를 안 입고는 겁이 나서 나 도저히 여러분 앞에 설 수 없다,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부족해서 또 방탄유리를 쳐요. 앞에다가 방탄유리를 치고, 그것도 부족해서 지금 방탄법까지 만들어요. 그래서 방탄법을 만들어서 자기를 공직선거법상 유죄, 허위사실 유포를 유죄로 파기환송한 대법원장 또 대법관들을 탄핵하겠다 하는데 이거 말이 됩니까? 죄 지은 사람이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 대법관을 탄핵하겠다, 청문회를 하겠다, 또 대법관을 100명으로 늘리겠다. 이거 말이 됩니까, 여러분?
2번 2번 너무 좋아요. 김문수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. 위대한 대한민국.